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모든 설명해주는 남자 김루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이템 티어리스트입니다. 제가 아이템 티어리스트를 거의 만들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가 사실 아이템 티어리스트는 반쯤은 재미에 가까워요. 제가 간혹 아이템 티어리스트는 보면 볼수록 실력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는데, 그 이유가 아이템은 내가 몇 개를 만들었냐, 어느 타이밍이냐, 덱각이 확실히 정해졌냐, 이거에 따라서 티어 리스트가 완전 달라져요. 예를 들어 우리가 코르키 아이템을 맞춰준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코르키한테 쇼진의 창은 절대 S tier 아이템이 아니에요. 오히려 평균 순위에 떨어뜨리는 아이템이죠. 무한의 대검이 제일 코어고 그 다음으로 좋은 아이템은 의외로 방파자입니다. 방파자를 정말 많이 만들어줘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방파자는 좋은 티어를 받지 못하죠. 하지만 특정 챔피언한테는 엄청 좋은 아이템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이템 티어 리스트를 어떤 이유에서 만드냐, 어떤 목적으로 만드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냥 아이템 다 때려박고 S는 이거고 A는 이거고 B는 이겁니다 이러면은 사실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대표적으로 드러났던 게 이제 죽검 사태였는데, 예전에 도자기 애쉬라고 평타 원딜러가 일 티어를 차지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애쉬한테 죽검이 괜찮은 승률을 보여주던 아이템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유저들이 죽검을 D tier로 취급을 했어요. 사실 죽검은 만들면 안 좋은 아이템이 맞긴 해요. 왜냐면 이 죽검을 쪼개서 인피, 피바, 스테락 이런 걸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죽검은 만들면 안 되는 아이템이 가깝긴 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완성템 모르에서 죽검이 나온다든가, 내가 일 등인데 구인수에 대검밖에 없어. 근데 초반에 대검이 남았네? 그러면은 죽검을 만들어야 돼요. 연승 중이니까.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됐냐? 대회에서 죽검이 정말 많이 나왔고요. 죽검이 D tier라고 했던 많은 분들이 결국에는 죽검을 자주 만들게 됐다. 그래서 저는 약간 목적성을 가지고 티어 리스트를 만들까 하는데요. 사실 사, 오 스테이지까지 가면 아이템으로 인한 판단이 갈리는 케이스가 잘 없어요. 이미 템이 한두 개 나와 있고 덱 방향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챔피언에 맞는 삼신기를 고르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 그런 것들이 정해지지 않았을 때 제일 코어, 제이 코어를 만들 때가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데요. 이 스테이지를 기준으로 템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 어떤 템이 좋은가에 대한 티어 리스트를 얘기해볼까 합니다. 아이템 티어 리스트를 만들 때 고려되는 건 크게 세 가지인데요. 성능, 템각, 범용성입니다. 성능적으로 갈리는 티어를 보면 피바라기하고 정손이 있을 텐데요. 최근에 정손이 너프 먹은 것도 있고 피바라기엔 쉴드가 있어갖고 일반적으로는 피바라기가 정손보다 높은 티어를 갖게 됩니다. 템각 때문에 티어 갈리는 케이스는 죽검이 있겠는데요. 죽검은 성능적으로 엄청 구려서 C tier에 있다기보단 죽검 하나를 쓰기보다는 나눠서 인피 거학, 인피 쇼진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좋은 케이스가 훨씬 많기 때문에 템각을 안 좋게 만들어서 티어가 떨어지는 케이스가 대표적으로 죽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범용성은 이제 보통 수습할 수 있냐의 문제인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쇼진하고 블루의 차이입니다. 대부분의 챔피언들은 블루보다 쇼진을 썼을 때 성능이 더 잘 나오죠. 그래서 블루는 수습이 굉장히 힘든 아이템이에요. 하이머딩거를 쓰지 않는 이상 나머지 챔피언들한테는 성능이 좀 떨어진 아이템이고, 그 연운을 가지고 다른 걸 또 만들 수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템각까지도 힘들게 만드는 아이템이죠.
그래서 사실 아이템 티어리스트는 현재 메타에서 사용되는 캐리들이 어떤 삼신기를 쓰면 좋냐를 알아두는 거랑도 굉장히 많이 이어집니다. 뭐 차치하고 사실 이 정도 왔으면 아이템 티어리스트가 왜 이렇게 나왔는가는 여러분도 바로 이해하실 수 있어요. 먼저 쇼진의 창 보겠습니다. 쇼진의 창은 마나템으로 보통 분류를 하는데요. 에이피 스킬 딜러들 입장에서 마나템은 필수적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에이피 스킬 딜러, 더불어서 많은 에이디 스킬 딜러들까지 다 쇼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템을 만들어서 손해볼 일이 없는 아이템이고, 마나템, 적투, 푸른 파수꾼, 쇼진 이 세 가지 중에서도 현재는 가장 성능도 뛰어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 있는 무한의 대검하고 복원도 비슷합니다. 에이디 딜러에 들어갔을 때, 에이피 딜러에 들어갔을 때 성능이 가장 좋은 아이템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만들면 이거는 에이디 쪽으로, 이건 에이피 쪽으로 덱각이 좀 줄어들긴 합니다만 무조건 쓸 수 있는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S ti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오른쪽에 있는 방템 세 개를 보겠습니다. 이 세 개의 방템은 후반까지도 성능이 나오면서 초반에도 괜찮은 아이템들인데요. 태양불꽃 망토에 최대 체력이 붙은 이후로는 초반에 만들어도 괜찮고 거기에 치감도 바로 해결해줘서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해결해주는 아이템이 되었고, 워모그는 그냥 좋고요. 가고일 돌갑옷은 초반이라서 좋은 아이템이긴 합니다. 이번 시즌은 탱커를 여러 개 쓰는 조합이 많다 보니까 가고일 돌갑옷의 효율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요. 하지만 초반일수록 탱커를 한 개만 두는 케이스가 많고 거기에 템을 몰아주는 게 유리하다 보니까 가고일 돌갑옷은 여전히 초반 기준으로 S tier급 성능을 자랑하는 아이템입니다. 도적의 장갑은 사실 템각 혹은 범용성에서 에스에스에스 tier라서 쓰는 거예요. 막 이게 성능이 정말 초반부터 좋다기보다는 어느 덱이든 무조건 쓸 수 있고 장갑 처리가 힘든 케이스가 많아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피바 거결입니다. 만약에 이번 패치 버전에 근딜탱을 쓰는 조합이 정말 많았다면 피바 거결도 S tier에 있었을 거예요. 근데 쓰는 덱이 많지 않고 그 덱들의 성능도 조금 애매한 면이 있죠. 가족 reroll 일 티어 아니냐, 가족 reroll에서 이거 쓰지 않냐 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reroll deck은 사실 이런 티어 리스트를 볼 필요가 없어요. reroll deck은 그 챔피언 눌러가지고 가장 좋은 삼신기 딱딱딱 만들고 대체 아이템 몇 개 정도만 알아두는 게 맞아요. 왜냐면 reroll deck은 빌드업 과정 굉장히 짧고 해당 기물의 파워를 최대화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해당 기물의 삼신기를 맞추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reroll deck은 크게 고려하지 않고 뭐 사절 덱이라든가 나중에 뭐 럼블, 모데카이저 이런 데서 쓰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피바라기가 지금은 S tier를 주기에는 약간 애매하다. 그 다음은 내셔입니다. 내셔는 템각 쪽에서 점수가 높은데요. 쇼진, 내셔, 복원 이 세 개는 서로 템이 한 개도 겹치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초반에 에이피로 빌드업을 할 거다, 그래서 내가 에이피 쪽으로 갈 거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냥 사실 내셔를 박아도 문제가 없습니다. 심지어 대회에서는 해외 선수들이 초중반에 세게 가기 위해서 에이디 조합을 쓸 때도 내셔를 쓰기도 하는데요. 왜냐면 여기엔 사실 에이피가 십밖에 안 달려있잖아요. 나머지는 공속이다 보니까 애매하게 곡궁 남을 때 그냥 내셔 만들어갖고 빌드업 타버리더라고요. 뭐 이거 좀 놀라긴 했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오른쪽에 있는 세 개의 방템은 위에 있는 것보단 약간 성능이 떨어지는 아이템들입니다. 이 스테이지의 아이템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템 한 개만 넣었을 때 얼마나 성능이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덤불 조끼만 에이피, 용의 발톱은 에이디 덱한테 취약해지기 때문에 템 한 개만 만들어서 성능을 끌어올리기 힘든 아이템이고요. 굳건한 심장은 현재는 성능이 약간 떨어지는 아이템입니다. 그냥. 근데 이게 템각이 예뻐가지고 장갑을 쓰기가 좀 애매한 케이스가 많은데 장갑하고 갑옷을 소모해서 방템을 하나 만든다는 게 괜찮아서 초반에 그냥 써버리기도 하는 아이템입니다. 그 뒤에 있는 이제 대천사 구인수는 빌드업에서의 성능이 너무 뛰어나서 에이티어인데요. 사실 구인수를 쓰는 덱이 많지 않아요. 해봤자 트위치 정도겠죠. 뭐 코르키가 쓴다든가 조이가 쓴다든가 할 수도 있긴 한데 넣으면 평범한 템들보다는 티어가 좀 떨어집니다. 그럼에도 근데 구인수가 에이티어인 이유는 이거 하나만 만들어도 초반에 그 지지부진해지는 싸움들에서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대천사도 비슷합니다. 대천사도 지금 초반에 길어지는 전투에서 뭐 럭스 같은 데 넣게 되면은 말도 안 되는 파워를 보여줘가지고 에이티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B티어로 안 가고 아래 티어로 갈 건데요. 아이템을 만들 때 굉장히 중요한 게 내 조합에 맞는 코어 아이템, 뭐 쇼진의 창, 무한의 대검, 보석 건틀렛, 피바라기 같은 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못 만들었을 때가 중요해요. 이 아이템들 만들기 전에 이 아이템들의 하위템이 소모돼서 만들어진 아이템을 굉장히 기피할 필요가 있고요. 그러면서도 단일템 성능이 좀 떨어진 아이템들 혹은 그냥 성능이 떨어진 아이템들이 씨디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수맹 거학이겠죠. 수맹 같은 경우에는 연운을 소모하기 때문에 쇼진의 창을 만들기 힘들어지겠죠. 연운을 소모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덱각을 없애버리기 때문에 수맹을 만들면 안 되는 아이템 중 하나고 심지어 성능도 별로 안 좋은 편입니다. 거인 학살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검으로는 쇼진, 뭐 무한의 대검, 피바라기 이런 거 만들 수 있고요. 곡궁으로는 뭐 내셔, 뭐 구인수 이런 거 만들 수 있겠죠. 그런 각을 다 쪼개버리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거인 학살자는 항상 초반 기준으로 티어가 굉장히 낮았어요. 그 다음에 살펴볼 게 크라운가드, 밤의 끝자락, 마총검, 수은입니다. 얘네들은 단일템 성능이 굉장히 떨어져요. 이건 이렇게 해주는 게 좋겠다. 밤끝하고 수은 생각해보시면 얘네들은 들어간 기물의 파워를 많이 올려주진 않아요. 마총검도 비슷하죠. 그리고 크라운가드는 너프를 한번 먹어갖고 성능이 떨어진 것도 있고 요거를 초반에 소화시켜줄 수 있는 챔피언이 별로 없거든요. 나중에 뭐 에코 같은 애들이나 럼블 같은 애들이 쓸 수는 있는데 쓸 수 있다 뿐이지 성능도 떨어지고 초반에 끼를 챔피언이 없다 보니까 요게 있는 아이템 그냥 사실 없다고 생각해도 무방한 아이템들입니다. 그 다음 C티어 아이템들 보겠습니다. 사실 루나는 생각보다는 많이 만들어진 아이템이에요. 왜냐면 지금 구인수를 쓰는 챔피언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곡궁이 그렇게 귀하지가 않거든요. 곡궁하고 망토가 둘 다 귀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에이디 덱 각을 본다면 그냥 만들기도 하는 아이템입니다. 근데 그거는 약간 진짜 고수들, 상위 랭커들은 그렇게 하는 거고 어느 챔피언의 삼신기에도 속하지 않기 때문에 이걸 D티어라고 생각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라바돈 죽검은 이제 덱각을 쪼개는 아이템들이죠. 방파자도 약간 루난이랑 비슷한데 사실 방파자를 그냥 만드는 선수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왜냐면 체력하고 장갑을 소모해서 공템이 나온다는 게 꽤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긴 해요. 루난이랑 비슷하게.
근데 이제 방어막이 없는 상대한테는 성능이 굉장히 떨어지고, 이걸 쓰려면 뭐 복원이나 무한의 대검 뭐 둘 중 하나는 있어야 치명타가 활용되다 보니까 그냥 이 아이템도 잘 모르겠으면 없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스태틱과 구원은 쇼진이 워낙 좋다 보니까 연운이 귀하고 그래서 티어가 낮다고 보시면 돼요. 나중에 뭐 사, 오 스테이지에는 연운이 남게 되면 요런 아이템도 충분히 만들만 하고 요런 아이템의 성능이 떨어지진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B tier 보겠습니다. 확실한 건 피바 거결이 정손 스테락보다 성능이 좋아요. 근딜탱류는 템을 두 개씩 넣는 게 보통 좋거든요. 피바만 넣어도 효과가 안 좋고 거결만 넣어도 효과가 안 좋아요. 왜냐면 근딜탱들은 맞으면서 딜을 하다 보니까 흡혈이 없으면 딜이 안 되고 거결이 없으면 성능이 약해져요. 정손 스테락을 넣게 되면 피바에 비해서 안정성이 떨어지고 거결에 비해서 스탯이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넣는 건 조금 안 좋은데 뭐 피바 거결 스테락이나 피바 거결 정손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케이스는 좀 있죠. 하지만 피바 거결에 비해 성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티어를 살짝 낮췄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마방각 아이템인데요. 요새는 이런 것들을 잘 안 만드는 추세예요. 그나마 이온 충격기는 망토가 들어가다 보니까 망토는 진짜 이 게임에서 항상 안 좋았거든요. 어떻게든 빨리 소모할 필요가 있는 아이템인데 망토를 소모하면서 물마방각을 해주기 때문에 쓰긴 하는데 성능적으로는 조금 애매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아, 저는 신기해요. 이온 충격기가 이런 평가를 받는 세상에 오다니. 거기에 이제 최후의 속삭임도 너프를 한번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성능 자체가 좀 애매하다 이런 평가를 받아서 B에 놨습니다. 저는 사실 이템들은 그냥 초반에 만들어버린 편이에요. 뭐 당연히 인피가 나오는데 최후의 속삭임을 만들거나 복원이 나오는데 이온 충격기를 만든다는 건 아니고요. 그래도 방파보단 최후의 속삭임이, 스태틱보단 이온 충격기가 만들었을 때 템각을 좀 더 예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쪽으로 아이템을 자주 만드는 편입니다. 치감이 B티어에 있는 이유는 치감템들이 좀 너프를 당해갖고 초반 빌드업이 안 좋아요. 나중까지 생각하면은 노치 노순이라고 해갖고 치감이 없으면 순방을 못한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넣어줘야 되는 아이템이지만 그래도 성능적으로 좀 떨어져서 B티어. 마지막으로 볼 거는 이제 마나템 두 개인데요. 지금은 사실 쇼진이 신이에요. 대부분의 챔피언들이 쇼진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쇼진을 못 만들 때 초반에 빌드업은 해야겠고 적투하고 푸른 파수꾼 둘 중 하나를 만들어야 된다면 뭘 만들 거냐. 보통은 사람들이 적투를 많이 선택을 하더라고요. 결국엔 망토가 죄악이라는 거야. 롤체에선 망토가 죄악이기 때문에 빨리 소모해야 되고, 차라리 연운 한 개를 남겨가지고 뭐 다른 방템이나 마방템이나 뭐 이런 걸 만들고 말지 망토를 아끼는 건 말이 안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푸른 파수꾼보다 적투를 조금 더 선호하는데 사람들이 그래도 푸른 파수꾼이 좋은 챔피언 딩거나 아니면 뭐 나중에 육 코스트인 멜 같은 거에도 넣을 수 있으니까 둘은 비슷한 라인에 뒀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템 티어리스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사실 아이템 티어리스트는 생각보다 중요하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덱을 할 줄 알고 그 덱에 맞는 아이템이 뭔가에 따라서 여러분만의 아이템 티어리스트를 만드는 게 중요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감시자 스페셜리스트야. 그러면 그냥 블루를 초반에 만드는 게 오히려 승률이 더 높아질 수도 있어요, 쇼진보다. 왜냐면 블루 만들고 쇼진을 만들 대검으로 무한의 대검 만들고 이런 식으로 빌드업을 해갖고 코르키하고 딩거 아이템을 설계해주는 게 더 좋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도 만들어야 되는 아이템과 만들면 안 되는 아이템 정도로 구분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티어 리스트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